음, 이번 영상은 그 사람이 당신을 떠난 이유입니다. 보통 제가 이제 연애 디렉터로서 일을 할 때 상담을 하면 재회를 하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, 이 사람과의 인연을 끝내고 싶어서 혹은 관계를 개선하고 싶어서 참 많은 부류의 사람들이 저에게 상담 문의가 오는데, 이때 특별히 음, 갑작스럽게 누군가가 나에게 이별을 고했고 차이신 분들이 꽤 많이 연락이 옵니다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참 안타깝죠, 마음이. 굉장히 많은 이유들이 있고 그 상대방의 선택이 과연 언제부터 나와의 이별을 생각했는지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런데 이 이별의 모양은 굉장히 많겠지만 사실은, 사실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냐면, 음, 예를 들어서 제가 어떤 여성분과 연애를 하는데 제가 이 여성분과 이별을 고했어요. 그 이유는 딱 하나예요. 뭐냐면 이 사람을 볼 때 내가 이 사람과 만나면서 함께할 수 있는 그 가치가 없는 거예요. 쉽게 말해 이 사람이 그럴 만한 가치가 없기 때문에 이별을 선고받는 거다라고 저는 생각해요. 누군가가 나를 찾습니까? 그러면 다 각설하고 그 이유는 내가 그만큼의 가치가 없기 때문이에요. 예를 들어 제가 어떤 여성분과 연애를 하는데 제가 연락도 잘 안 되고 좀 가끔 잠수도 타. 근데 이 사람이 나의 이런 모습들을 이해하고 연애가 지속이 돼. 그리고 이해를 하면서 사랑이 안정감 있게 돌아가. 그 이유는 뭐예요? 내가 이런 모습이 있지만 이런 모습까지 감당할 수 있는 다른 무언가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나를 만나는 거예요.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남자친구, 여자친구를 만날 때 사실은 여러분들도 어떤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게 뭐 육체적인 거든 정신적인 거든 물질적인 거든 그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과 연애를 이어나가는 거죠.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사람과 결혼을 해요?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사람의 어떤 단점과 어떤 것들도 극복할 수 있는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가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결혼을 꿈꾸실 거라는 거예요. 음. 그러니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차였다? 누군가에게 이별을 선고받았다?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가치를 체크해 보셔야 된다는 거죠. 내가 왜 이 사람한테 가치가 없게 보였을까? 아, 내가 어떤 가치가 떨어졌길래 이 사람이 나를 떠난 거지? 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. 근데 많은 사람들은 아, 내가 연락만 잘하면, 아, 내가 좀 더 다정하게 공감해줬으면 우린 아니, 아니. 그 정도로 여러분들의 가치가 올라가겠습니까? 여러분들의 가치가 왜 떨어져서 이 사람이 내가 이 모습들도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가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요.
여러분들이 그런 행동을 했다라는 건 여러분들의 가치를 떨어지는 거지만 여러분들의 가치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뭔지에 대해서 고민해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. 누군가를 만날 때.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의 가치를 올릴 수 있는 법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심도 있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별을 당하셨습니까? 죄송하지만 여러분 관계를 이어갈 만한 가치가 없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것을 받아들이면 이 연애를 할 때 훨씬 더 많은 것들이 보이실 겁니다. 이상 마크최였습니다.